아, 와, 이거 진짜 상상력이 되게 좋아야 된다, 이 게임. 여기서 타임로그라는 거였네요. 무기도 좀 센 걸로 하겠습니다. 철 해머로. 타임로그 걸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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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날라가고. 잘가. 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젤다 이어서 할 거고요. 내리고 그러면은 여기 왠지 사과들이 있네? 나도 사과를 놓으면 뭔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뭐죠? 오, 됐다. 오, 역시. 야하하. 안녕. 오, 이 마을 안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거 있지 않을까? 이건 뭘까? 기도하기. 오, 기도할 수 있네? 슈. 아, 이것도 그거 할 수 있는 거구나. 오케이. 그럼 우리가 내가 여기로 텔레포트 하려면은 여기 쌍둥이 신의 탑이고 카카리코 마을. 어? 아, 찾았다! 저기 있어, 저기. 저런 데 있어. 가자. Hi. 사당 찾았다. 뭐 저, <laughs> 저런 데 노, 막 높이 숨겨져 있어. 타로 니히 사당입니다. 타로 니히의 사당. 뭐 있지? 와, 잔심의 단도. 두두두두두두두. 예. 수호의 방패. 오, 뭐야. 오, 오. 두루루루. 적의 공격을 옆으로 뛰기로 피하고 그 틈에 공격을 가하라. 어? 주목 중에 옆으로 이동. 아. 에. 호. 러쉬. 오. 뭐야? 적의 공격을 뒤돌기로 피하고 그 틈에 공격을 가하라. 오.
오! 러쉬! 어, 어이, 부셔졌다. 적의 공격에 맞춰 방패를 휘둘러 공격을 튕겨내라. 헛! 와, 이렇게. 오! 오, 뭐야, 이거. 모으기 공격이 가능하다. 찌, 찌, 쫙, 모으기 공격. 오! 오, 칼 나왔다. 뚜루루루루루루. 오! 훌륭히 모든 기술을 익혔다. 자 안으로. 오. 이상 광선검 나왔는데? 오! 오! 오, 엄청 멋있어. 이거 뭐야? 오! 다음은 저 마을로 가야 되는 건가? 근데 이 마을에 뭔가 할 수 있는 게 더 많을 거야, 분명히. 분명하거든요. 슈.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오, 어서오세요. 여긴 뭐야?
아.
여행 중이신가 보군요. 고고당근 십육 루피. 어. 새의 알, 보코블린의 간, 염소 버터. 와, 오. 음식집이었네요. 여기도 상점이야. 좋은 옷 있어요. 오. 은밀 슈트. 클라리션?
음?
클라리 컬렉션. 오. 안녕히. 뭐야? 한정 특별. 입으면 발소리가 잘 안 나서 사냥 등에 아주 요긴하게 쓰이죠. 오. 은밀. 오. 은밀 타이즈. 하일리아의 옷이나 하나 사자. 저렴하죠? 살래? 루루루루루루루. 추운 데서는 방한복 입고 그냥 다닐 때는 하일리아의 옷 입고 다니면 되겠다. 예. 바지는? 바지는 똑같아. 하일리아의 바지야. 됐어? 어? 누구세요? 야, 오늘 메뉴는 고고야치 크림수프예요. 자양강장 일하는 거에 좋대요. 고고당근이랑 암염이랑 신선 우유를 냄비에 넣고 푹 끓이면 끝이에요. 으앗! 고고당근이 다 떨어졌어요. 가, 가져와 줄게. 와! 어라? 어라라라라. 고고당근씨의 냄새가 나요. 줄게. 고고당근이에요. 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똑똑똑똑똑똑똑똑똑똑. 드로잉? 잘 만들어졌어요. 괜찮으시면 이거 받으세요. 나누어드릴게요. 오! 고고 야채 크림 수프. 꿀에 절인 사과. 원기벌의 벌꿀? 몬스터 소굴인 마을 밖에 서식하고 있다. 어찌 이런 일이. 리, 링크님. 꼬꼬가, 꼬꼬들이 돌아오지 않아요. 자, 찾아올까? 감사합니다. 꼬꼬는 모두 열 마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사라진 꼬꼬. 안녕, 프리코. <laughs> 프리코 찾았다. 프리코 들켰다. 그치만 재밌었어. 이거 프리코 보물 줄게. 딱딱이. 암염. 암염을 딱딱이라고 하나봐. 잘가, 프리코. 예. 호호. 달리기, 달리기. 같이 놀래? 좋아. 술래잡기. 아! 저기 있다. 프리코 잡어. 아, 잡았다. <laughs> 프리코 잡혔어. 그치만 재밌었어. 반짝이 줄게. 오, 또 준다. 어, 뭐야. 계속할 수 있나? 술래잡기. 두루루. 프리코 어딨지? 저기 있다. <laughs> 뭐야. 뭐야, 계속 주네, 호박? 뭐야, 프리코 호박 계속 줘. 한 번 더 해. <laughs> 계속 주는데, 호박을? 프리코 어딨지? 저기 있다. 프리코! 프리코! 도망간다, 프리코. 프리코 잡어. 잡았다! <laughs> 딱딱이. 아, 이번엔 암염 주네. 암염이랑 호박 둘 중에 하나 막 주나봐. 뭐야, 프리코 엄청 부자잖아. 됐다. 화살로 쏘고, 벌이 달려오는데, 벌 없애. 아. 아. 됐다. 벌 없앴고. 요걸 누르면은, 원기벌의 벌꿀. 오, 간단하구만. 꿀을 준다. 자, 이건 원기벌의 벌꿀. 그래도 돼요. 고맙습니다. 또 요리해.
또또또또또띠 링 됐고, 이건 생각났어요. 오, 어머니. 오, 와, 이거 뭐야. 원기꿀에 절인 사과. 너 누구니? 어, 프리코네? 밥, 밥. 같이 놀래? 안 돼. 언니랑 밥 먹을 거야. 이제 밥 먹는 거야? 맛있게 먹어. 코코나 끝났어, 이제? 커서 요리사가 되기로요. 오. 오. 열심히 해, 코코나. 꼬꼬꼬. 꼬꼬. 그래. 얘는 내가 기억하고 있었어. 얘랑? 아까 무슨 울타리 안에도 하나 있었는데? 던져. 됐고. 뭐야, 왜 또 네 마리야? 아까도 네 마리였는데 왜 또, 네, 아, 여기 하나 여기 구석이 있구나. 다섯 마리. 다섯 마리고. 아까 그 나무에 있던 애. 여기서 점프, 점프! 슈 왔다. 헤헤. 여기로 던져. 아니, 거기 올라가면 어떡해. 어, 떨어졌어? 아, 떨어졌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마리. 하나는 어딨지? 어, 어, 꼬꼬 들고 있으니까 하늘 날 수 있네? 예, <laughs> 오, 꼬꼬 들고 있으니까 날 수 있어. 패러세일처럼. 됐다. 열 마리 다 찾았다. 링크님! 꼬꼬가! 꼬꼬가! 모두 돌아왔지 않습니까? 감사합니다. 오, 오십 루피. 뚜루루루루루루루. 요즘에는 이제 젤다야숨 나온 지가 오래됐기 때문에 공략이 많아요. 그래서 이 공략을 보고 코르그, 코르그를 다 찾아보겠습니다. 슉슉 슉 됐다. 그 다음에 마그넷으로 오, 오, 놔주면 야! 두 번째 코르그 열매. 좋아 좋아, 간단하구만. 불의 화살로 한번 뿅 쏘시면은 불타고 없어졌죠? 들어주시면 야하하! 와, 저거 뭐야? 헉! 저 뭐야? 와, 이거 뭐야? 엄청 커. 뭐야 이거? 이상한 지렁이가 하늘에 날아다녀요. 뭐야 쟤? 여기 오시면은 사다리 있죠? 자, 여기서 헉, 뭐야? 다리 왜 빨개 이거? 쭉쭉 올라가주면 여기에 조사하기 눌러주면 코로그! 예, 이렇게 얻을 수 있습니다. 근데 하늘이 왜 이래 이거? 오! 오! 뭐야? 오! 헉!
リンク、リンク、気をつけて。
링크! 링크! 조심하세요.
赤き月の時、それはガノンの魔力 が満ちる。
붉은 달의 시간. 그건 가논의 마력이 충만할 때.
地上をさまよう魔物たちの魂、再び肉体を取り戻してしまうのです。
아, 몬스터가 다시 생겨.
リンク、気をつけて。
아, 붉은 달이 되면 괴물이, 몬스터가 다시 나오는 거구나. 와, 붉은 달 없어졌다. 괴물들이 다시 다 생겼나봐요. 이러면은 한번 무찌른 괴물들이 다시 나온다는 거겠죠? 아, 와, 이거 진짜 상상력이 되게 좋아야 된다, 이 게임. 여기서 타임로그라는 거였네요. 무기도 좀 센 걸로 하겠습니다. 철 해머로. 타임로그 걸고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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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날라가고, 잘가. 쟤 날라갔죠. 그 다음에 들어주면, 와, 이거 공략 안 보면 어떻게 찾아 이거? 대박이다. 여기 오시면 저기 좀 커다란 얼음덩어리 같은 거 보이세요?
여기로 와서 아이템에서 요거 장작묶음을 놔주시고요. 불의 화살로 쏘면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횃불을 손에 들고 묻혀서 가까이 대주면 더 빨리 녹거든요. 그래서 빨리 녹여주세요. 녹이면은 조사할 수 있는 거 나오죠? 조사해주면은 아아아 저희는 말돌이 타고 이제 능력치 올릴 수 있겠지? 허허 호 호 브레이크. 안녕. 무기주머니 두 개? 네. 알겠어. 같이 춤추자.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빵. 예. 짠, 짜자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아니, 뭔 소리예요? 할아버지께 혼낼 거야. 미안. 나 이제 돌아가야 해. 코르그 열매 아직 부족하니까 코르그의 숲까지 가져와줘. 더 이상 늘려주질 않네요. 세상에. 막상 열심히 열여덟 개는 열아홉 개, 아까 열아홉 개 모았지. 열아홉 개나 모았더니 더 이상 늘려주질 않는다. 망했다. <laughs> 아이, 망했는데? 근데 카카리코 마을 사당 뒤편이란 게 어디야 도대체? 모르겠어.
まあ。
그렇지 손님. 궁수 같단 말이지? 오. 날 활로 즐겁게 해주지 않겠어?
ああ。
손님 센스 좋네. 여신상의 촛대에 불을 붙이고 와주지 않겠어? 어, 여신상?
ううん。
임파님 저택 앞 샘이 있잖아. 오. 할 거야 말 거야?
まあ。
한다.
불타는 화살촉으로 쏴라. 자, 이제 그러면은 화살을 쏴서 불의 화살 쓰긴 아까우니까 요걸로 뿅! 불 다시 붙여서 뿅! 그냥 이렇게 가도 불 붙나? 어, 불 붙네? 어, 좋다. 뿅! 뿅! 됐다. 챌린지 깨졌다. 또로로로로로. 여기로 가서 안녕하세요.
야.
다바스 손님. 엄청난 실력자였잖아. 가슴이 다 두근거리더라고.
아.
오. 그러니까 이런 기분 정말 얼마만인지 몰라.
아.
엄청나게 흥분돼. 좋은 구경했어. 오. 빨간 루피 이십 루피 주네? 아, 이럴수가. 좀 다음에는 막히는 거 아니면은 공략 안 보지 말자. 그냥 하자. 오늘은 이렇게 해버려서 어쩔 수가 없다. 하, 어쩔 수 없어 오늘은. <laughs> 자, 이러면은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카카리코 마을에서 이것저것 마을 주민분들을 도와줘 봤고요. 그리고 여기 시작의 대지에 있는 코르그들을 다 찾아봤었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여기 하테노 마을인가 여기가? 아까 뭐랬지? 하테노 마을 맞나? 맞지? 하테노 마을 맞네. 하테노 고대 연구소. 저기를 갔어야 되는데 루시가 그냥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런 건지 그래서 막 공략을 봐버려가지고 이상해졌어. <laughs> 아, 참 좋다. 좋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끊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할게요. 오이.
Hi.
여기서 네. 말돌이.
음? 아. Hey.
됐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뿅.